헤어지고도 많이 오죠.
오죠.
다시 붙여달라고.
네, 옵니다.
그걸 이제 합의굿이라고 하나요?
네.
음.
합의굿이라고 해서 음, 둘이 이제 합치는 걸 말, 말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때로는 인연자가 아닌데 합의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안 해줍니다.
네. 음.
인연이 아닌데 어떻게 하, 합의굿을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안 될 건 안 된다고 해도.
그럼요. 그러면 안 해줘요.
근데 정직하신 거네요, 그러면.
아, 정직하게 해야지. <laughs> 정직하게 해야죠.
어차피 뭐 안 될 것도 한번 해보겠다고 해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안 해요.
왜냐면 욕심 나시, 뭐 돈에도 욕심 날 수도 있는 거고.
아유, 그런 돈 트럭으로 갖다 줘도 안 갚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 할아버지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데, 인간의 마음으로 자꾸 내가 돈에 눈이 멀어서 그거를 해줄 수는 없어요.
네. 음, 그렇죠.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신에서 떨어지면 어떻게든지 해볼 수는 있겠다고 하겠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아요. 어차피 인연이 아닌데 그걸 굳이 그렇게 잡아가면서 서로의 상처를 낼 필요는 없고요. 음, 나 사기성 듣고 싶지 않고 <laughs> 난 정직하게 가고 싶어.
그럼 선생님이 한번 해보자 이러면 한 구십 퍼센트는 된다는 확신이 있는 거네요.
이 두 양반이 조상에서 합의가 붙으면요, 인연에서 헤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조상에서 합의가 붙으면은 다시 만나기는 해줘요. 응.
음,
근데 두 사람이 헤어졌는데 조상에서 합의가 안 됐어. 그럼 그냥 가라 그래. 응. 그냥 가세요. 더 나은 사람이 있고, 응. 연분은 따로 있으니까, 응.
연분은 따로 있다.
조금 더 기다려봐라. 그러면 인연자가 나타날 거니까 그 사람하고 이제 결혼을 하든 사귀든 하라고 하죠. 근데 인연이 아닌 사람하고 어거지로 붙잡아 놓을 필요는 없고요. 각자의 틀리니까 서로 상처만 나는 거예요.
음.
똑같은 반복된 생활을 또 한다는 거죠. 그걸 왜 그렇게 하냐고. 그래서 다시 만, 여, 여자든 남자든 진짜 걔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보면은 안 맞으면은 안 해줍니다.
그 어차피 또 시간 지나면 다들 괜찮아지죠.
그럼요.
어차피 더 괜찮은 사람이 또 나타나니까.
네, 그러니까 그 시기가 있어요. 음, 헤어지고 나면은 서로의 그 아무는 상처가 시기가 있어요.
음. 네.
근데 그 시기를 못 기다리고 오셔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아,
그러면은 그냥 가라고 하죠.
뭐 이런 거 아파하고 이런 것들 보통 남자들이 많이 못 견뎌요? 여자들이 많이 못 견뎌요?
반반이에요.
반반이에요?
네.
아까 남자가 괜찮은데 여자가 와, 와서 선생님한테 막 울고 어떻게 좀 해달라 이런 경우도 있고 반대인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뭐 그 시기도 비슷한가요? 남자 여자?
여자가 좀 더 참아요.
아, 더 잘 참아요?
네. 여자가 조금 더 잘 참고, 음, 남자가 못 참더라고.
남자 못 참아요?
네. <laughs> 그래서 와가지고 음, 남자들도 울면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네. 아이고.
음, 그렇지만 인연이 아닌 사람을 굳이 잡아서 음, 결말은 상상해 맡길게요. <laughs> 안 좋아요. 또 헤어집니다. 헤어져요.
아, 어차피 해봤자.
예, 또 헤어져요. 그럴 바에 차라리 그냥 헤어지는 게 낫죠.
완전 막 폐인돼서 온 사람은 없었어요?
없었어요.
막 몇 달 동안 술만 먹고 막.
몇 달까지는 아니고요.
예.
한 일주일을 먹고 온 사람은 있었어요.
아, 일주일을 매일 술 먹고?
응, 응.
일주일이면 많이 안 먹었네. 제 아는 친구는 제 일 년 동안 한 번, 하루도 안 쉬고 먹은 애도 있어가지고.
어, 폐에 무리가 갑니다. <laughs> 간이 안 좋아요. 어? 그러니까는 헤어졌다 그래서 술로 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하게 맞서고 대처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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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신에서 비로, 신에서 해주는 거는 분명히 있지만 당사자들도 어느 정도 노력을 해야 있는 거죠. 우리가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 한 사람만 치면 소리가 납니까? 응. 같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